은희맘집밥입니다. 네, 오늘은 오이 소박이를 한번 담궈 보려고 하는데요. 이게 시장에서 5개에 2,000원 하더라고요. 그래서 집에 또 오이지 담은 것도 있고, 오이 소박이 담은 것도 있고 해서 일단 한 20개, 10개만 한번 담아 보려고 샀습니다. 근데 언제 여기는 이제 한번 소금으로 씻어야 되잖아요. 근데 요즘 오이는 이렇게 뭐 까칠까칠하고 그런 건 없어요. 그래서 굵은 소금으로 하면은 이게 자칫 이게 벗겨져 가지고 소금 때문에 벗겨져서 이게 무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굵은 소금으로 하지 않고 조금 가는 소금으로 한번 겉에만 이렇게 살살 문지르겠습니다. 가는 소금으로 해주세요. 굵은 소금은 좀 이렇게 이게 벗겨질 수가 있어요. 네, 물이 좀 끓고 있어요. 그래서 굵은 소금을 한 줌을 넣겠습니다. 넣고 이걸 한 20분 동안 데쳐두도록 할게요. 굵은 소금을 손 한 줌 넣고요. 그 다음에 오이를 넣겠습니다. 뜨거우니까 조심해서 넣으세요. 한 20초 동안 삶도록 하겠습니다. 바꿔가면서 20초 동안 물이 잠길 정도에, 네, 20초 됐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다시 찬물에다 얼른 담그겠습니다. 네, 찬물에 담가 두었는데요. 이게 얼음물이면 더 좋아요. 이렇게 해야지 이게 좀 오래 먹을 동안 사각사각하고 잘 무르지 않아요. 일단 찬물에 이 열기가, 따뜻한 열기가 빠질 수 있도록 찬물에, 얼음물에 담가 놓고요. 그 다음 양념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여기 준비는요, 부추가 이게 한 200g입니다. 200g이고요. 이게 쪽파가 이게 한 7개 되거든요. 그리고 홍고추, 청고추를 저는 좀 갈아 넣으려고 그래요. 이게 2개씩이고요. 그리고 양파, 이것도 얇게 채 썰어 가지고 넣을 겁니다. 당근은 안 넣을 거예요. 그리고 밥은 흰밥인데요. 이거 한 2숟가락 정도. 그리고 이제 기초적으로 여기 들어가는 양념에 들어가는 거, 양파 반 개, 무 한 팩 한 20g, 생강, 마늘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젓갈도 준비되어 있고요. 우선 가는 것부터 먼저 갈아야 되겠어요. 네, 우선 양념에 무를 조금 갈아 넣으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갈으려면은 아주 무를 아주 이렇게 조금 잘 갈릴 수 있도록 아주 이렇게 납작하게 잘 썰릴 수 있도록 그렇게 썰어 주겠습니다. 무를 좀 넣으면은 굉장히 시원해요. 그래서 네, 양파 반 개도 갈아 주겠습니다. 이것도 잘게 썰어야 되겠죠. 새우젓 이거 2스푼 정도 넣고요. 그 다음에 여기 조청도 넣겠습니다. 조청도, 이게 조청은 크게 한 스푼이에요. 한 스푼 넣고요. 그리고 이제 젓국입니다. 여기 물을 안 섞고 물, 국물 되는 건 다 넣겠습니다. 국간장, 젓국간장이에요. 이것도 2스푼, 멸치액장입니다. 이거 한 2스푼 넣고요. 그 다음에 멸치액장이니까 참치액장입니다. 참치액장도 한 2스푼 정도 넣고, 그 다음에 매실입니다. 매실액인데요. 이것도 한 2스푼 정도 넣고, 그리고 고추를 넣어야 되겠네요. 고추. 네, 고추 2개, 홍고추 2개, 풋고추 2개인데요. 그냥 시체로 갈도록 할게요. 네, 액체가 되는 걸 젓국이랑 다 넣었습니다. 물은 안 넣고요. 만약 이게 안 갈아지면은 물을 조금 넣어야 되겠죠. 한번 갈아오겠습니다. 네, 여기다 이렇게 갈아 두었고요. 이제는 오이를 한번 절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듬어서. 네, 오이는 한 4등분 할게요. 왜냐하면 끄트머리 여기는 쓰니까요. 이걸 좀 잘라내고요. 이거를 한 4등분 정도. 3등분 하면은 좀 너무 큰 것 같기도 하고, 한 4등분 정도 집어서 먹기 4등분 하고요. 여기다 이렇게 십자를 이렇게 넣어주세요. 다 넣지 마시고 조금 남겨두시고요. 그리고 이제 이쪽으로 가서 반대편으로 가서 이쪽 선하고 반대로 요걸로 반대로 또 십자를 내세요. 이렇게 하시면 양쪽으로 여기도 벌어져 있고 여기도 벌어져 있어요. 근데 이제 같은 방향이 아니에요. 여기는 이쪽으로 했으면 나중에는 그냥 반대로 하시면 돼요. 다시 한번 더 하면요. 여기다 이렇게 방향을 이렇게 해가지고 밑에 조금 한 1cm 정도 남겨두시면은 이렇게 해야 되잖아요. 십자 하려면 이거를 거꾸로 뒤집어 가지고 이렇게 해주세요.
이렇게 해주시면요. 이게 이제 이 방향이 됐잖아요. 뒤에서는 이제 다른 방향이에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된 겁니다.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고. 그러면은 양쪽으로 양념이 들어가기 때문에 골고루 맛있게 먹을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하겠습니다. 네, 이거를 이쪽에 하고 거꾸로 뒤집어서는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잘랐어요. 근데 여기 이제 소금을 드려야 될 건데요. 일단 컵에 반 컵 정도의 굵은 천일염을 준비했습니다. 이걸로 속을 약간 약간, 속이 잘 안 절여지거든. 속이 잘 물러요. 그 속에다 약간 소금을 약간 약간 칠하겠습니다. 네, 전체적으로 소금을 넣어서 버무리면 되는데요. 속을 좀 잘 절이게 하려고 조금씩 조금씩 여기다 넣을게요. 양념을 믹스에 갈았잖아요. 거기를 우선 붓고요. 여기에다가 고춧가루를 먼저 불려 넣겠습니다. 고춧가루가 한 컵이에요. 일단은 한 컵을 불릴게요. 이거를 이렇게 저어놓으면 좀 고춧가루가 그동안 좀 불려지고 조금 숙성이 되겠죠. 이렇게 해서 조금 둡니다. 숙성될 수 있도록. 네, 중간에 아까 절여 놓은 거요. 한 몇 번 뒤집었습니다. 지금 소금이 다 녹았어요. 근데 이대로 하면은 좀 짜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물에다가 한번 물에 담가 놓으면은 비타민이 수용성이라서 오이는 수용성 비타민이기 때문에 물이 잘 이렇게 녹아져요. 비타민이 없어지는데요. 이거는 금방 빨리 씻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 한번 빨리 씻어 올게요. 네, 물이 빠지도록 채반에 받쳐 두었고요. 네, 소박이에 들어갈 야채입니다. 양파인데요. 양파도 아주 이렇게 가늘게 얇게 쓰셔야 돼요. 그래야지 바깥으로 튀어나오지 않아요. 최대한 얇게 한번 채를 썰어 보겠습니다. 네, 속에 들어가기 좋게 이것도 한 몇 등분 하겠습니다. 양파 아주 얇고 잘게 썰어 두었고요. 쪽파는 이 머리 부분을 이렇게 좀 잘라주세요. 이것도 가늘게 들어가야 되니까요. 잘라주시고 이렇게 해서 아주 이렇게 머리 부분은 이렇게 다지듯이 이렇게 해주세요. 아주 다지듯이 썰어주세요. 그리고 여기 부분은 줄기 부분은요, 조금 잘게 네, 줄기는 한 2cm 정도로 썰어놨습니다. 네, 이제 부추인데요. 부추는 이 부분을 길이를 맞춰 주시고요. 이것도 한 2cm 정도, 2cm 정도로 하면 될 것 같아요. 너무 짧아도 또 이렇게 바깥으로 잘 튀어나온다더라고요. 길어도 튀어나오고 짧아도 이렇게 지저분하게 되니까 한 2cm 정도로 썰어 두겠습니다. 1.5cm 정도로 할게요. 1.5에서 한 2cm 정도로 썰어 두겠습니다. 네, 아까 소금에 절여서 채반에 받쳐놨어요. 그래도 물이 나오기 때문에 꼭꼭 짜서 이렇게 두세요. 나중에 지금은 물이 없는데 나중에 담고 나서 한 좀 지나다 보면 하루 지나면 물이 네, 고무장갑을 한번 벗으면요, 이게 잘 안 들어가죠. 다시 못 끼우거든요. 이때는 밀가루를 조금 발라가지고 끼우면 그냥 잘 들어가네요. 네, 고춧가루 섞어가지고 지금 숙성을 10분 동안 식혔어요. 양념을 다 넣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파 다진 거, 이게 좀 잘게 다진 거죠. 쪽파 넣고요. 그리고 양파도 잘게 다졌어요. 아주 얇게 썰었습니다. 다진 건 아니고 얇게 썰었어요. 넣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를 먼저 이렇게 반죽, 먼저 이렇게 섞겠습니다. 다 섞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부추를 넣을게요. 네, 그 다음에 이제 부추를 넣겠습니다. 부추 넣고 나서는 막 주무르시면 안 되죠. 풋내 나니까요. 부추 넣겠습니다. 그거 살살 이렇게 비벼주세요. 부추 넣고 나서는 살살 하셔야 돼요. 일단 먼저 하나 간을 보겠습니다. 양념을 좀 묻혀서 오이를 한번 먹어볼게요.
오이는 이거는 싱겁지 않게 됐어요. 근데 간이 약간 좀 싱거운 것 같아요. 그래서 약간 액젓을 조금 더 넣겠습니다. 네, 좀 싱거운 것 같아서요. 참치 액젓 하나, 또 그냥 액젓 하나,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더 넣었어요. 이렇게 이것도 좀 간이 맞아야 돼요. 왜냐면 이게 지금 딱 간이 싱겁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간이 딱 그냥 맞으면 되는 거예요. 짜게 할 필요는 없어요. 짜게 할 필요는 없어요. 된 것 같으니까 묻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다 이제 묻혀 놓도록 하겠습니다. 양념을 한쪽 한쪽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도 좀 넣고요. 또 뒤로 해서 여기다도 넣겠습니다. 숨이 죽어서 바깥으로 많이 튀어나오지도 않고 좋네요. 또 짧게 끊었기 때문에 아주 재료들을 아주 짤막하게 만들었기 때문에 이렇게 많이 막 튀어나오지 않아요. 이렇게 하나하나 넣어주시면 돼요. 앞에 약간 잘라진 데다가 좀 넣고요. 그 다음에 뒤 돌려가지고 뒤에다가 또 넣고요. 이렇게 하면은 다 양념이 들어가서 오이가 골고루 간이 딱 맞게 되겠죠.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네, 양념을 이렇게 넣으시잖아요. 이렇게 넣으시고 나서요. 또 뒤로다가 또 양념을 넣으시고요. 하고 나서 한번 이렇게 쫙 이렇게 한번 이렇게 딱 눌러주세요. 그리고 담아주세요. 네, 양념을 이렇게 넣고 나서 앞에 넣고 또 뒤에도 한번 넣고 이렇게 하고 나서는 이렇게 한번 이렇게 쥐고서 꼭 한번 눌러주세요. 네, 오이소박이 완성되었어요. 오이가 좀 싱겁게 절여졌으면요. 여기다가 조금 짠 듯하게 소를 만들어야 되는데 싱겁지 않은 것 같아서 소도 딱 적당하게 간을 맞춰서 했습니다. 물이 나올 수가 있는데요. 저는 이제 물을 꼭 짰어요. 짜고 물이 안 나올 수 있도록, 물이 나오면 또 양념이 좀 싱거워지고 바뀌어질 수가 있거든요. 일단은 만들었습니다. 네, 여러분도 한번 만들어 보세요. 그리고 이제 자세한 거는 밑에 하단에 설명을 자세히 적어 놓도록 할게요. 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